저는 노동법 강의를 맡고 있는 김영호 노무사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제 소개는 가름을 좀 하도록 하고요. 노동법에 대한 전반적인 2차의 공부 내용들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범위를 좀 말씀드릴게요. 자, 노동법은 원래 이제 한 과목입니다. 노동법. 그런데 일반적으로 1교시와 2교시가 나눠져 가지고 1교시에 노동법 1에 해당하는 파트를 이제 보통 이제 시험을 보게 되고요. 2교시에서 노동법 2에 해당하는 파트를 이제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때 노동법 1에 해당하는 파트는 이제 요 파트인 거죠. 요 파트에서 근로기준법, 기간제법, 파견법, 산안법, 산재보험법, 그 다음에 고용보험법 이렇게 시험 범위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산안법은 지금까지 나온 적이 없어요. 한 번도. 고용보험법도 나온 적이 거의 없습니다. 없고, 나오게 되면 거의 근로기준법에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문제 개수로 따지면은 25점짜리가 한 3문제 이렇게 가정하시면은 근로기준법에서 3문제가 다 나오는 경우도 꽤 많고요. 경우에 따라서 한 2문제. 그러니까 근로기준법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3문제나 2문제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가끔씩 이제 기간제법에서 한 문제, 파견법에서 한 문제. 그래서 이 두 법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법이기 때문에 이것들은 상세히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산재보험법은 그렇게 자주 나오지는 않습니다. 이게 지금까지 한 문제 나왔거든요. 한 문제. 이게 최근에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무시할 수는 없는 그런 법이긴 한데 다른 법에 비해서는 약간 떨어지는, 하지만 아예 안 볼 수는 없는 쟁점 중심으로 몇 가지는 공부를 해야 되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강약을 조절하실 때는 근로기준법에 투자를 많이 하셔야 되고요. 기간제법, 파견법도 그에 못지않은 어떤 시간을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율적으로. 그 다음 산재법은 강사님이 소개해 주시는 그 정도 내용까지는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노동법 2에 해당하는 2교시 파트는 문제법의 내용은 5가지인데 문제가 나온 적이 없어요. 이것들은 교원노동법, 공무원노동법, 근로자 참여법, 노동연애법. 자, 이건 나온 적이 없고 노동조합법만 거의 한 3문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은 딱 고정화되어 있는 거죠. 다른 법들은 1차에 혹시 나오게 되면은 1차 범위하고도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조금 그런 문제가 나오게 되면은 1차 문제 받던 거를 가지고서 약간 접목을 시키는 그렇게 하셔야 되고, 이걸 상세하게 공부한다 그러기에는 효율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떨어져서 저희가 노동조합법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강의 내용도 주로 근로기준법, 기간제법, 파견법 중심으로 강의를 하게 되고, 산재법도 조금 몇 가지만 강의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노동법 2교시는 노동조합법을 중심으로 해서 강의를 좀 하게 돼요. 자, 출제 경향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이렇게 출제가 된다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문제가 1교시에 두 문제인데 50점짜리 한 문제, 그 다음에 25점짜리 한 문제, 이런 구조예요. 자, 이런 구조인데 정확하게는 50점짜리에 두 개가 녹여 있습니다. 25점짜리 한 문제, 25점짜리 한 문제. 이런 구조다 보니까 그냥 엄밀하게는 25점짜리 문제가 한 세 문제 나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경우에 따라서는 50점은 약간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중요한 쟁점과 그렇지 않은 쟁점들에 대해서 배점을 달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25점이 아니고 얘는 30점, 얘는 20점, 뭐 그렇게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25점짜리가 한 세 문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작은 문제를 약술형으로 낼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문제가 안 나와요. 안 나와서 지금은 모든 문제가 이제 사례화되어 있다고 하는 거. 그러니까 사례를 푸는 문제가 대부분이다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는 쟁점을 출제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평이한 문제들, 뭐 당연히 뭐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이론 문제들 이런 것들이 나오진 않고 판례가 있는 것들, 그리고 쟁점이 되고 있는 것들, 그거 중심으로 이제 문제가 출제가 돼요. 무슨 말인가 하면 오히려 1차에 비해서는 어떤 문제의 범위가 좁습니다. 1차는 넓죠, 굉장히. 다 봐야 돼요. 그런데 2차는 문제의 범위가 오히려 좁습니다. 좁지만 깊게 봐야 되는 거죠. 1차는 넓고 얇게 보는 문제고, 2차는 좁고 깊게 봐야 되는 형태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부하실 때 요 쟁점이 무엇인지 요거 중심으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요 쟁점이 뭔가 하면은 판례가 있는 것들입니다. 딴 게 아니고 판례가 있는 것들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판례 문제가 대부분인 건데 이 판례를 굳이 나누게 되면 한 세 가지 형태로 판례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반적인 판례. 그러니까 노동법을 공부하시는 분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알고 있어야 되는 아주 기본적인 문제들, 기본적인 판례들, 그런 것들이 하나 들어가 있고, 자, 또 한 가지는 아주 최근 판례들. 이게 최근에 아주 극명하게 이게 갈려졌어요. 이게 2021년도에는 이 전통적인 판례 문제가 세 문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최신 판례가 세 문제 나왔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갈라진 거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나오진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아주 기본적인 판례 하나, 최신 판례 하나, 그동안에 안 나왔던 판례 뭐 하나, 이 정도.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심화 판례라고 이름 붙여놨는데, 이 심화 판례는 최신 판례는 아니지만 지금까지 안 나왔던 판례 종류들, 그런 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한 전통 판례가 한 두 문제 내지 한 문제, 최신 판례가 반드시 한 문제 나오고요. 혹은 뭐 두 문제. 주로 요 사이에서 문제가 나옵니다. 뭐 그러다가 가끔씩 아주 특이한 문제, 그런 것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요 문제가 이제 과거에는 이게 회식 문제에서의 산재 문제로 나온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아주 뭐 특이한 종류의 판례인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올해의 문제가 최신 판례로 이게 다 나왔다고 하더라도 내년도도 이렇게 나올 거냐? 그렇진 않습니다. 내년도는 또 전통적인 판례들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기본은 깔아놓고 최신 판례를 약간 쌓아가는 구조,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심화 판례는 여러분들이 상세히 볼 수가 없어요. 이것들은 대개 판례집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판례집에 소개되어 있는 판례 중에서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것들, 뭐 그런 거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좀 하시면 됩니다. 제가 강의할 때 그런 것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좁게 쟁점 중심으로, 판례 중심으로 공부하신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학습의 방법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예시한 건데, 오늘 뭐 설명회니까 상세히 보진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아주 전형적인 그런 2차 문제라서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이게 어떤 형태의 문제인가 하면, 어떤 이제 분하고 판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판매 용역 계약. 자, 이게 50점짜리입니다. 30점짜리 한 문제, 20점짜리 한 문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자, 그래서 판매 용역 계약을 체결했는데, 요 분이 나중에 연장근로수당을 청구합니다. 연장근로수당을. 그때 이제 판매 수당이 들어가요. 판매 이런 수수료가 들어가 있는 거죠. 판매 수수료. 자, 판매 수수료가 이게 통상임금이다. 이걸 주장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 대한 문제였어요. 그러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쟁점을 발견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 굉장히 친절하게 쟁점이 무엇인지를 다 적어놨어요. 이게요. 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1차적으로 우리가 연장근로수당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 신분이 근로자가 돼야 됩니다. 만약에 제가 근로자가 아니면은 노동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근로기준법을 적용하지 않는 거죠. 1차적으로 내가 근로기준법상에 근로자가 돼야지만 이걸 청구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문제가 과연 이분이 근로자인지를 따져보세요. 이 문제를 하나 만들어냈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큰 한 문제지만 사실은 두 개의 쟁점이 함께 있는 겁니다. 이게. 그 다음에 근로자가 맞겠죠. 이게 일반적으로. 이게 근로자가 아니면은 두 번째 문제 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근로자가 맞는 식으로 문제가 나오겠죠. 두 번째로 이분이 근로자가 되면은 이 판매 수수료라는 것이 통상임금에 해당하는 거냐, 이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한 문제 속에 쟁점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 거죠. 하나는 이분이 근로자인지에 대한 판단 기준, 그거 하나. 두 번째로 통상임금에 대한 판단 기준 하나. 그런 식으로 쟁점을 두 가지를 몰아놓고 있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다. 다 쟁점이에요. 누가 근로자인지, 이 통상임금이 무엇인지 다 중요한 쟁점을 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런 쟁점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이제 공부 방법을 말씀드리면은, 2차는요, 넓게 보실 필요는 없어요. 예를 들면, 1차하고 다른 점 중에 하나가, 1차 같은 경우에는, 노동법에서는, 노동자법에서는 조정, 중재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 근데 2차에서는 안 나와요, 그런 문제가. 왜냐하면 쟁점이 없어요. 그냥 스무스하게 법조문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문제 낼 리가 없는 거죠, 이게. 변별력이 떨어진 문제입니다. 혹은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생각하는 근로시간. 근로시간은 1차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2차에서는 판례가 별로 없어요. 없으니까 굳이 근로시간에 대해서 판례가 없는 것들을 뭐 상세 2차에서 공부한다 이럴 필요는 없는 겁니다. 약간의 강약 조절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이제 우리가 2차에서 염두에 될 것은 쟁점을 끄집어내고 이 쟁점 중심의 학습을 한다. 요걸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판례를 많이 보는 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조문입니다. 조문을 놓치고서 이 문제를 풀면은 나중에 굉장히 좀 타격이 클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 쟁점을 해결하기 위한 법조문이 무엇이고 그 조문의 취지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차에서는 조문이 나왔으면 그 조문의 취지를 적어주는 게 바람직합니다. 여기에 배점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왜 중요한가 하면 이 취지가 나와야지만 이 조문에 따른 판례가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조문의 취지가 뭔지 안 나온 상태로 판례가 나오게 되면 아, 이 판례가 왜 나온 거지? 이런 연결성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조문을 발견하시고 이 조문에 대한 취지가 무엇인지 이것까지 나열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쟁점을 해결하기 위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학설, 두 번째가 판례. 그래서 학설도 적어야겠지만 기본적으로는 판례입니다. 근데 판례 법리는 조금 이제 애매한 것 중에 하나가 법학 과목은 암기 과목은 아니에요. 이해 과목이거든요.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판례가 무엇인지를 이해를 하셔야지만 사례가 약간 변형돼서 나오더라도 이걸 풀 수가 있습니다. 이 판례만 달달 외우신 분들은 사례가 약간 이게 꼬이게 나오면은 엉뚱한 판례를 적을 때가 있어요. 이해를 하셔야지만 정확한 판례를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이게 수험법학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학문적인 법학이 아니고 수험적인 형태거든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법전밖에 주어지지 않습니다. <laughs> 판례가 안 나오는 거죠. 우리가 인터넷에서 볼 수가 없어요. 따라서 어쩔 수 없이 기본적으로 중요한 판례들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자, 암기할 때 약간 이제 전략적으로 보시게 되면, 그냥 일반적인 것들은 이 흐름을 암기를 하시면 돼요. 흐름을요. 어떤 흐름인지. 근데 어떤 것들은 이게 판단 기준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판단할 때 요런 것들을 가지고 판단한다. 요런 식의 요소가 나와 있는 그런 판례들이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요 판단 기준들은 좀 정확하게 외우는 것이 좋습니다. 나중에 편해지거든요. 네, 정확하게 판단 기준이 나오지 않고 어느 정도의 흐름만 가지면은 알 수 있는 판례들, 그런 것들은 흐름을 중심으로 키워드 하나 기억하시고 암기를 하시면 되고, 나머지 판단 기준이 나와 있는 것들은 요건 어쩔 수 없이 암기를 좀 하셔야 돼요. 법학은 암기 과목이 아니지만 시험장에서는 써야 되거든요. 이게요. <laughs> 기억이 안 나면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은 암기를 해야 될 판례가 있다고 하는 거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이 목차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목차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훈련을 하시는 그런 것들을 좀 하셔야 돼요. 그럼 목차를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요게 뭐 표준적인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쓰는 목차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히 노동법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 거죠. 자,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크게 이제 목차를 너무 가져가지 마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요거는 이제 디폴트 값인 거죠. 문제 소재. 마지막에 결론, 요것도 이제 고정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과연 이 문제를 풀기 위한 쟁점이 무엇인가, 그걸 적어주는 것이 이게 문제 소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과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내가 어떤 판례를 발견하고 어떤 조문을 발견할 거냐, 그거를 적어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출제자입니다. 뭐 채점할 게 엄청 많아요.
어떻게 할까요? 1번만 보시면은 대강 알 수 있어요. 수험생 수준을. 그러니까 이게 이 친구가 이 문제를 아는 친구지 모르는 친구인지 문제 소재만 읽어보면은 대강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첫인상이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문제를 잘 적어줘야 됩니다. 문제 소재를. 요거는 너무 장황하게 많은 분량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게 25점짜리라고 한다면 대개 한 4페이지 정도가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너무 쪽수에 구애받지 마세요. 이게 글자의 자기 어떤 크기에 따라서 쪽수는 달라지고 있으니까 너무 쪽수에 구애받지 마시고 일반적으로 한 4페이지라고 하면은 문제의 소재를 한 페이지 넘어가는 문제 소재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런 것들은 한 절반 넘어가지 않게 3분의 1이나 한 2분의 1까지 많으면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3분의 1까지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요게 확 눈에 띄어야 돼요. 눈에. 요 부분들이 눈에 안 띄면은 나중에 헷갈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과연 문제의 쟁점이 무엇인지 줄거리를 나열하지 마시고 쟁점 중심으로 문제 소재를 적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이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게 두 번째가 되겠죠. 자, 그럼 두 번째 적어줘야 할 게 1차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문, 그리고 이 문제 조문의 취지, 이런 것들을 발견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이 문제에 대해서 분쟁이 있는 거죠. 해석이 다른 겁니다. 그 해석이 다른 데 대한 학설의 시각들. 학설이 뭐 통일되어 있으면 적을 필요가 없겠지만 학설이 좀 분리되어 있을 경우에는 학설도 가볍게 적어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학설은 문제에 따라서 배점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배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학설은 가볍게라도 나와 있는 학설들은 적어주는 것이 바람직하고요. 가장 중요한 배점은 판례입니다. 판례 법리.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판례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거냐, 이게 이제 핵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적어주는 구조고요. 항상 조문 그리고 취지까지 적어주셔야 돼요. 중요합니다. 취지도. 그 다음에 학설 나와 있으면 적어주시고 판례법리 중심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주의해야 될 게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하면은 점수가 안 나옵니다. 대개 이게 100점으로 이야기하게 되면은 문제 소재 한 10%, 예를 들면요. 그 다음에 한 결론 부분에 한 5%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나머지가 이제 쟁점과 사안의 검토인데, 그러면 우리가 해결하려는 것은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죠. 판례 법리를 설명하는 게 우리의 문제가 아니고 이 판례 법리에 따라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따라서 이 사안의 검토, 사안의 적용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배점은 다양하게 나오겠지만 만약에 얘가 한 50이다 그러면 얘가 한 35 나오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안 검토도 절대로 이게 배점이 약하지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아주 이제 판례 법리가 중요한 곳에서는 뭐 60에서 25 이렇게 할 수는 있겠죠, 그죠? 자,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배점이 적은 배점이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배점이니까 반드시 사안을 검토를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1번의 분량이 이 정도면은 한 2번 분량은 한 요 정도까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정도까지. 3번에 해당하는 사안 검토가 이 정도까지 이렇게 했죠. 그죠? 3번이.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그 수험적으로 이렇게 문제 푸실 때 대강 이제 분량을 판단하셔가지고, 아, 이게 한 5%, 10%, 이게 한 5%, 그 다음에 나머지가 80% 중에서 한 5대 뭐 3 이 정도로 분류한다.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안 검토는 이제 이 판례를 기준으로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판례에 대입하는 겁니다. 이 판례에 따르면 1번 이 판단 기준이 요건 충족을 했다. 예를 들면 아까 판매 수단 같은 경우에는 통상임금의 기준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정기성, 자, 일률성, 고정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사안 검토할 때 이렇게 하는 거죠. 이 판매 수수료는 정기성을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충족을 했다. 일률성은 이런 건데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충족을 한 거다. 고정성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충족한 거다. 따라서 이걸 종합 고려해 보니까 통상임금이 맞다. 그런 식으로 가급적이면은 판단 기준이 다양할 때는 그 판단 기준에 따라서 사안을 고수하는 것이 좀 눈에 띕니다. 그리고 이제 가급적이면은 너무 칸을 이렇게 연결해 쓰지 마시고요. 이런 것들은 떨어뜨리는 거죠. 떨어뜨려 가지고 가독성이 좋게 그렇게 지금 이 채점하는 분들은 몇천 장을 보고 계신 거예요. 가급적이면 눈에 잘 띄는 식으로 좀 이 글씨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마친 다음에 마지막으로 결론, 이것도 적어줘야 됩니다. 결론도 사안검토랑 거의 같아요. 이거는요. 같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이 해고는 무효인가 아닌가. 이 해고는 서면 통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효가 된다. 이런 식으로 가볍게라도 결론을 적어줘야 됩니다. 결론도 배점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배점이 몰려있는 구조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기본적인 판례에 따른 그런 목차를 이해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한 4개의 목차를 잡는다. 하지만 좀 쟁점이 많을 때는 목차가 길어질 수도 있고 목차가 이렇게 나눠질 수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한 4개로 생각하시고 훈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커리큘럼을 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GS1기는요, 이제 GS0기는 넓게 봤어요. 아무리 2차라고 하더라도. 근데 GS1기부터는 넓게 보지 않습니다. 쟁점만. 노동법의 정석에 나와 있는 쟁점 파트만 끄집어가지고 그것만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올해는 판례집을, 도해된 판례집을 좀 출간할까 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주로 판례 문제인데, 이 판례를 모르시고 들어가거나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많아서 판례 중심으로 학습을 하게 될 겁니다. 쟁점과 판례를 함께 보는 식으로 공부를 하게 돼요. 요 두 가지가 핵심이다. 이해하시고요. 쟁점과 중요한 판례의 사실관계들을 좀 이해하는 식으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
뭐 GS 얘기는 말씀드렸으니까 GS 얘기는 이제 사례 중심으로 공부를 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모의고사를 봐서 최종적으로 점검을 한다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동법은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노동법은 어떻게 보면은 뭐 생활 속에 있는 그런 법이긴 하지만 또 수험적인 차원에서는 좀 느낌이 다를 수가 있어요. 항상 법학은 상당히 유사한 구조를 띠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틀만 잘 짜두시면은 나중에는 조금 여러분 스스로 목차를 잡고 훈련하는 게 좀 편해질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노동법을 함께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이제 설명을 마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